일어나자마자 조식 먹으러 갑니다.
나 너무 기절했어.
아, 어. 어제 우리 한 열한 시쯤 자가지고 나 여섯 시에 딱 일어났어.
어.
오늘 일곱 시간 딱 잤네. 날씨 흐림.
아, 날씨 맑았으면 좋겠다.
새벽.
오빠 좋아하는 고기 많네.
어. 오늘 조식은 고기 쪽으로. 볶음밥도 있고 잡채. 어.
어, 과일도 있다.
어, 두부님의
박살낸다.
어.
깔라맛, 깔라맛이 그 냄새가 엄청 쉬어.
어. 어. 뭐 엄청 대단한 조식은 아니었다.
<laughs> 가리씨가 그렇게 많지가 않아.
아, 어. 너무 기대나 할 필요는 없다. 이 정도. 망고만 해저 실제.
저기요.
네? 어.
나중에 후회하지 마시고 지금 좀 많이 드세요.
근데 어제 사온 망고보다 맛있지 않아?
음, 어제 것도 맛있었는데 이거 진짜 맛있다.
어. 진짜 맛있다, 선우야.
음.
진짜. 이거 조식 먹는 사람들은 꼭 사올 필요는 없겠다.
음.
우리 어제처럼.
아니, 밤에도 먹고 아침에도 먹고.
어, 아, 진, 진짜 맛있다. 아침 일찍 수영하려고 했는데 비가 옵니다.
비 맞으면서 수영을 간다.
난 좋지.
아침 산책 중입니다.
비 맞으면서 하는 자체.
좋다, 시원하고.
어, 좀 습한데 시원해. 뭐 좀 약간.
아스원, 아스원.
음. 망고만 드세요, 망고만.
망고로 배 채웠다, 나 지금.
아, 좋다. 너무 시원하다.
응, 시원하다.
플랜테이션 베이 리조트의 헬스장입니다. 헬스장 입장 시 꼭, 꼭 운동화를 착용해야 되는데 운동화가 없어서 삼백오십 페소를 주고 운동화를 빌렸습니다. 사이즈마다 매번 갖다 주는 것 같아요. 미국 사이즈래요. 러닝머신 유산소 운동도 해보고 쾌적하고 좋네요. It's good.
열두 시에 체크아웃이라서 조금 남은 시간을 활용하여 수영하러 갑니다.
마지막 수영.
응. 마지막 수영하러 갑니다.
바로 다 나왔네?
응. 아까 비가 엄청 오던데 진짜 지금은 엄청 맑다 또 여기. 어, 오늘 결혼식도 한대 여기.
결혼식 끝났나?
어, 너무 예쁘다 지금 여기. 볼래?
네.
잠깐 서 있을래? <laughs> Nice nice nice. 혼자 놀기에 끝판왕입니다. 혹시 뭐 하시는 거죠?
물놀이 후에는 컵라면이 필수거든요. 두둔 두둔.
음, 음.
아, 너무 맛있다.
컵라면은 한 네 개 정도 챙겨, 챙겨오는 걸 추천.
음. 오빠 사진 좀 찍어줄래?
음.
체크아웃 중입니다. 하기 싫다 체크아웃.
음. 진짜 집에 안 가고 싶다.
<laughs> 하루만 더 있고 싶다.
어. 시간이 좀 남아서 태닝하러 왔습니다.
저 태닝 중독자세요? 아, 어느 정도 태닝 하려고 하시는 거예요 도대체? 아니, 살이 이거 보세요 이거를.
아, 이게 자국 남았다고 지금 안쪽이랑 이게 갭이 좀 심.
자국 안 보인다고요. 이거네 이거 그래비.
Hello.
Hello.
아얄라몰?
뭐야?
Yes. 혹시 그 에스엠몰이나 아얄라몰 둘 중 고민되신다고 하면은 저 아얄라몰 가라고 하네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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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유는 뭐죠?
이유? 에어컨이 에스엠몰은 안 나온대요.
<laughs> 너무 더워요.
어,
로컬 느낌이라고 하긴 하던데.
땀 비질비질 흘리고 싶다. 그럼 오늘 찜질방 좀 가고 싶다. 그럼 에스엠몰.
아, 난 시원한 걸 원한다 하면은 아얄라?
어, 어.
오케이. 가보자구.
그그그. 지금 이제 아얄라몰에 도착을 했습니다. 일 층에 오니츠카가 보이네요. 가격 저렴하면 오늘 하나 사주니까.
대답이 없네요. 아얄라몰에는 약간 그 식당들은 다 바깥에 있나봐. 왜냐면 냄새가 나서 그런가? 저의 합리적인 의심입니다. 요번에 난 필리핀 와서 약간 놀란 게, 필리핀은 엄청 뭐 안 뭐지 깨끗하지 않은 도시라고 생각했는데
깨끗해?
뭐 깨끗한 데는 엄청 깨끗해.
벌써 착석하셨네요.
여기가 약간 좀 아웃백 같은 느낌이라서 일로 왔어.
응. 아웃백? 오늘 고기가 땡겨?
음, 어, 스테이크 좀 먹을 거야 오늘.
혹시 뭐가 유명한지는 알아?
여기 덱스라는 게 제일 맛있대. 닥, 덱스인지 닥스인지.
덱스? 저희는 브라이언 립스 솔로 하나, 제일 유명하다는 더 닥스 하나, 그다음에 음,
브라이언 립스. 근데 여기 보면은 이게 제일 베스트셀러로 낸데 한국 사람들한테는 이게 제일 맛있다고 하네.
음, 이게 음, 그리고 스파게티 시켰고 제로 코크 시켰어.
제일 거, 투 제로 거.
이거를 너무 먹고 싶었는데 shake with toppings 망고, 망고가 없다 해서 실패.
망고 쉐이크에다가 이게 뭐 아이스크림 같은 걸 찍어 먹는 그런 거라고 하네.
음, 아쉽다.
Seafood 까르보나라 나왔는데 완전 똥내 납니다, 똥내.
<laughs> 그런 말 하지 마.
근데 이게 좀 맛있는 냄새 아닌가 근데 치즈 스파게티에서는
근데 이 파마산 냄새인 것 같아.
음, 파마산 냄새. 이탈리아에서도 이 냄새 나던데.
나는 솔로.
솔로인데 이렇게 커? 립스 솔로인데 주먹, 주먹보다 좀 훨씬 커.
그래도
양 많아.
양 많은 것 같아.
어, 진짜 배고프다 아니면은 무조건 솔로. 이게 닥스인데 진짜 맛있어 보이네.
고기 냄새가 좀 진하다.
어. 소스가 돈가스 소스 냄새나. 이 소스가 엄청 맛있대.
맛있대?
어. 좀 더 가깝긴 가까운데,
싱거워, 슴슴해. 맛있어?
음, 진짜 먹고 싶은 거 아니면은 약간 굳이.
별로야.
음, 엄청 맛이 나는 것 같아.
찍어서. 음,
맛있어?
음, 맛은 있어.
초토화시키고 갑니다.
난장판 만들어 놓을 건데 이렇게 먹고 삼만 오천 원. 진짜 저렴하다.
천사백이십일 페소.
그 저희의 그건데 맛집인데요?
<laughs> 여기 노브랜드 있는 게 너무 신기하다.
어,
그럼 다 한국 제품이겠지?
어, 맞네. 아, 그
Thank you.
이 이름 뭐였지? 포테이토 코너.
엥? 일단 여기 사람 줄이 엄청 많아.
없지만, 어, 여기만 많아. 지금 우리 앞에 지금 여섯, 다섯 개 정도 있네.
베스트가 바베큐라고 해서 했는데 잘한 선택일까? 과연?
맛있을 것 같아. 안 흐른다.
감자튀김 기다리는 동안 주스를 한번 시켜볼까요?
아, 떨, 아, thirsty 했어, thirsty.
아, 오빠 아까 전에 말한 거잖아.
thirsty.
어? 아까 전에 말한 거.
어, 맞아. 계속 말한 게 이거였어, 그래서.
아, 이거였어?
어.
여기 유명한 게 뭐래?
부코 주스 있긴 있는데.
아, 저게 코코넛 주스인 것 같더라고.
어.
뭐 먹어보지?
우리 거 나왔습니다.
우리는 부코망고.
이, 이거 어떻게 읽냐면, thirsty. thirsty.
맛있어?
진짜 맛있다.
맛있어?
어.
망고 쉐이크랑 달라?
어.
어떻게 달라?
아, 부코쉐이크 안 먹, 부코 주스 안 먹어봐야 돼, 나중에.
음, 엄청 고소하네.
음. 음.
우리 아직 감자튀김 안 나왔다.
음. 맞나 봐.
<laughs>
부코 주스가 없어가지고, 원래 없, 없는 메뉴대 부코 슬러시를 달라 했거든.
어, 어, 어. 아, 맛있네.
음.
고소하고 달콤하고 약간 밀크쉐이크 느낌?
음. 와. 이거 어디서 먹어봤냐면 맛있는 우유 먹는 느낌인데?
음, 맛있어.
밀크시, 밀크쉐이크 그냥. 어.
음, 맛있어.
아, 그래서 안 찍어야 되나? Thirsty.
<laughs> 아닌데, 우리 거.
아니야?
어, 저거는 사이즈 자체가 다르다.
아, 우리 사이즈가 아니네. 오, 주문한 메뉴 나왔습니다. 사진 한 좀 찍어볼까요? 사실 이거 양 이거보다 두 배였거든.
응. 오는 길에 다 먹었어.
내가 뭐, 어, 진짜 맛있다 이거.
여기는 앉아있을 데가 없다.
음, 아쉽다. 그래서 아무런 길바닥에 앉아있습니다.
<laughs> 진짜.
화단에다가. 감자튀김보다 양념이 진짜 맛있어.
양념 맛있어.
<laughs> 맛있어?
예.
남의 가게 앞에서 그렇게 먹으니까 맛있어?
여기 공공장소. 여기 가게지만
<laughs> 야, 여기서 봤을 때는 약간 저 먹고 싶은데 못 먹어서 돈 없어가지고 그 감자튀김 먹고 있는 그 여행객 같거든?
밖에 비가 와서 아 진짜 약간 가방 배낭 딱 메고.
<laughs> 먹고 싶은 거는 고기인데 이제 돈이 없어서 감자튀김만 먹는 그런 느낌. 이번 세부 여행 소감이 어떻게 되시나요?
아, it's 즐겁다. It's 매우 매우 즐겁고 힘들고 아, 어, 아쉽 아쉽다.
<laughs> 아쉽다?
아, 하루 정도 아쉽다. 하루만 더 있었. 어, 어, 어.
하루, 하루만 더, 했, 아, 하루만 더 호텔에 있었으면 좋겠다.
음, 그 고래상어 보는 게
음,
싫진 않았지만 너무 좋았는데 왔다 갔다 여덟 시간, 아홉 시간.
음, 음. 가는 길, 왔다 갔다 가는 길, 어,
그러니까 호텔에서도 나가는 시간도 있고 다 합치면 총 아홉 시간인데 어,
어. 이동 시간이 너무 길었다.
그 하- 노는 거에는 한 두 시간밖에 안 되는데 왔다 갔다 아홉 시간이 너무 아쉬웠다.
음, 맞아.
그때 좀 더 호텔 안에서 좀 놀면은 괜찮지 않았나, 더 좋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
좋았다. 그래도 좋았다.
그죠? 이제 쇼핑 투어를 끝나고 첫날 영 점 오 박을 묵었던 엘플라자 엘스파에 다시 왔습니다. 마사지 너무 좋다.
두 시간 마사지 받고 이제 공항으로 갑시다.
응. 리뷰 이벤트 작성하고 코코넛 오일 받아갑니다.
비누예요?
응. 어, 이거 받고 싶었는데, 사고 싶었는데 안 산 거거든.
응.
그러니까.
사고 싶었는데 리뷰 이벤트로 받았네.
음, It's good.
저거 필리핀 나오는 거 있던데.
자,
러브 필리핀.
러브 필리핀 어디 써 있어? 아, 이거 이제 마지막 여행 다 하고 집에 갑니다.
지금은 우리가 헤어져야 할 시간. 다음에 또 만나요.
이번 여행의 한 줄 요약.
<laughs> 이게 뭐냐고.
It's barbecue.